며칠째 비가 계속 오네요. 오늘은 여유롭게 지하철을 타고 여행을 가볼까는 개뿔, 빠르게 이동하기 위해 지티엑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서울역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아홉 시 이십 분에 탑승했습니다. 지티엑스 속도 정말 빠르죠? 그런데 최고 속도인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까지는 못 찍네요. 아무튼 아홉 시 삼십이 분, 십이 분 만에 이렇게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KTX이음을 타고 강원특별자치도를 가볼까 합니다. 제가 선택한 시간대는 중년 열차로 동해로 가는 열차와 안동으로 가는 열차가 함께 운행을 했습니다. KTX이음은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로 초반 출발 속도가 동력 집중식 열차보다 빠르며 준고속열차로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운행합니다. 음, 승객 없는 열차 안 실내 모습, 소장각이죠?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동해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Welcome aboard the K T X bound for Donghae. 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journey as comfortable.
속도도 이 정도면 적당하고 시간도 여유롭게 도착할 듯 싶은데 날씨가... 아무튼 동해로 가는 KTX이음의 A좌석을 선택하면 오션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열 좌석은 매진이 빨리 되는 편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정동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Jeongdongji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정동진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도착역 안내방송 모습이 바뀌었네요. 행선지 표시가 보이고 중국어와 일본어 방송은 사라졌네요. 제가 타고 온 열차를 보내주고 정동진역 밖으로 나가면 정동진 레일바이크 매표소가 있습니다.
저는 이 인승표를 구매했고 매표소 옆으로는 레일바이크 타러 가는 길이 있는데 정동진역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노란색과 빨강색이 있는데 노란색은 이 인승이고 빨강색은 사 인승입니다. 강촌 레일바이크와 다르게 여기에는 소지품을 둘 공간이 없어 의자만 딸랑 두 개 있는데 단점이었습니다. 코스는 왕복 삼 점 오 킬로미터로 처음 탔던 곳으로 돌아오는데 출발 지점과 언덕 구간만 제외하면 페달 밟을 일이 없었습니다. 전동 레일바이크로 큰 힘 들이지 않고 타볼 수 있는데 정동진 해변을 보면서 달릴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사진 촬영하는 구간이 있는데 나중에 액자를 구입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회차점이 특이했습니다. 돌아 나오는 방식이 아니라 레일을 반대로 돌려주는 식으로 방향을 전환해줍니다. 회차점을 지나면 바다에서 가장 가까운 철길을 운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 구간에는 출발지에서 회차지까지 올 때와 다르게 언덕길이 많았습니다. 언덕길에서는 전동과 함께 페달도 밟아달라는 안내 문구가 있었습니다. 출발지로 돌아오면 옛날에 사용했을 법한 모습의 사 인승 레일바이크가 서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멋진 바다 풍경을 보면서 가다보면 두 번째 회차 지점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잠깐 내려서 풍경 등을 감상할 수 있는데 열차 카페라는 곳에서 음료를 구입하거나 탑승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사진은 정동진이라는 글자와 방문 일자가 써있고 액자 형태로 제작이 돼서 나왔습니다. 또한 사진을 구입하면 모든 촬영 구간의 사진을 볼 수 있는 큐알코드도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음료는 제가 초딩 입맛이라 콜라맛 슬러시를 샀습니다. 사실상 이날은 수도권은 비가 왔지만 이곳은 너무 더워서 이곳에서 음료를 다 못 마시고 레일바이크에 탑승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버스 탈 때는 제발 당연한 듯 음식물 들고 타지 마세요. 저희가 촬영하는 거 아시는지 멋진 풍경을 찍으라고 앞차랑 거리를 많이 벌려서 보내주시네요.
한쪽으로는 바닷가와 소나무, 다른 쪽으로는 소나무 숲을 볼 수 있는데 음, 카멜레온도 있네요. 처음 출발지로 돌아오면 정동진 레일바이크는 끝나게 됩니다. 삐삐삐삐 광. 나오는 길에는 방송 촬영 시 사용한 트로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네와 레일바이크 모형을 한 포토존 공간도 있었습니다. 정동진 레일바이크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뒤에 에피소드가 몇 가지 있어요. 뒤에 이어지는 에피소드는 다음 주에 소개하겠습니다.